안녕하세요, underKG 칠십입니다. 오늘은 OnePlus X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죠. 일단 처음으로 느, 느끼는 거는 디자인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는 거죠. 어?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디자인. 어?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이 친구들 둘 다 스냅드래곤 팔공일에다가 삼 기가 램이죠. 근데 이게 이백사십구 불이라니 같은 가격에 같은 성능을 바랄 수 있는 거예요? 라고 말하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. 분명히 스펙 시트에 적혀있는 거는 동일한 성능이죠. 물론 배터리라든지 사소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크게는 동일한 성능이에요. 그래서 동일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. 일단 디자인부터 봅시다. 제가 언박싱 때도 말씀드렸지만 디자인이 굉장히 잘 뽑혔어요. 이 이 점 오 디 곡면 글라스도 그렇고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. 이쪽에 이 볼륨 조절, 알림 조절 스위치가 있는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메탈이 굉장히 가공이 잘 되어 있고 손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여기 패턴까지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 위에 이어폰 잭이 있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뒤쪽에 앞쪽에 둘 다 글라스가 들어가 있고 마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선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. 어, 화이트의 골드 조합은 중국 한정이긴 하지만 뭐 수십 년 동안 검증이 된 컬러 조합이기 때문에 불만을 가질 이유는 거의 없을 것 같죠. 한 가지 문제는 굉장히 미끄럽다는 거예요. 굉장히 미끄러워서 제가 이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미끄러운 휴대폰이에요. 원플러스 X도 그거를 인지를 하고는 있는지 패키징에 케이스가 하나 들어가 있죠. 문제는 이 그냥 주는 케이스가 공짜로 주는 거라서 여기다 대고 왈가왈부를 크게 하고 싶지는 않은데 공짜로 주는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여기가 삐걱삐걱거리는 등 마감이 썩 좋지 않다는 거예요. 여기 자랑스럽게 Designed by 원플러스라고 적어놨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뭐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거는 제가 쓰고 있기는 하지만 기분이 썩 좋은 케이스는 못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디스플레이로 가면은 풀에이치디 아몰레드가 들어가 있죠. 풀에이치디 아몰레드인데 그 pentile 레이아웃이 조금 보이는 게 아쉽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색 재현력이나 어, 정확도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휘도도 꽤 괜찮은 편이고 패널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이 없어요. 예전 세대에 들어갔던 이 화이트 밸런스 조절 기능이 다시 없어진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 ambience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알림 표시가 흑백으로 나온다든지 하는 등등의 사소한 기능까지 포함해서 디스플레이는 전혀 불만이 없어요. 이 정도 가격에서 이 정도면 충분하죠. 그리고 소프트웨어인데 소프트웨어가 안드로이드 그 사이아노젠이랑 결별을 한 다음에 자체적으로 안드로이드 바닐라 안드로이드를 갖다 수정해서 옥시젠 오에스를 만들고 있죠. 근데 이 옥시젠 오에스가 생각보다 버그가 많다는 거예요. 음, 깔끔한 거는 좋아요. 깔끔한 거는 좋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 거, 예를 들어서 순정 런처에 없는 이런 기능들, 아이콘팩이라든지 이런 기능들이나 자체적으로 에프엠 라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물론 요거는 오에스 자체의 기능은 아니고 원플러스 X에 요런 게 있다는 얘기지만 여기서 원플러스 라디오를 켜서 에프엠 라디오를 공짜로, 당연한 얘기죠, 들을 수 있는 등등의 기능은 분명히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생각보다 버그가 많다는 거예요. 특히 여기 멀티태스킹에서 여기 원래 전체 종료가 있어야 되는데 전체 종료가 없다든지, 그리고 카메라에 들어갔을 때 여기 원래 아이고, 여기 원래 설정이 뜨잖아요. 근데 가끔 안 뜰 때가 있어요. 없어지면은 다시는 안 <laughs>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런 사소한 버그들이 원플러스 투에서 봤던 게 그대로 있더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건 오에스 얘기는 아니고 디스플레이 관련 얘기지만 생각보다 베젤이 넓어요. 여기 껐을 때는 이렇게 색칠해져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화면을 켰을 때는 굉장히 잘 보여요. 근데 이게 오에스로 돌아가서 얘기를 하자면 오에스에서 자체적으로 구글에서 벌인 이 다크 모드를 지원을 해요. 어두운 컬러 유아이를 지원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검은색으로 설정해놨을 땐 괜찮은데, 근데 문제는 다크 모드를 설정을 해놔도 이 흰색 유아이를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전화 같은 기본적인 앱들에서도 그 검은색 유아이가 흰색 유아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피할 수 없어요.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카메라가 썩 별로라는 거예요. 이게 카메라가 생긴 거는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디테일도 떨어지고 뭐 선의도 떨어지고 전반적인 색감 같은 거 다 뭉개져요. 특히 야간에서 찍을 때는 더더욱 엉망이기 때문에 카메라에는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겠어요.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낫기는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카메라는 땡. 스피커나 사운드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. 통화 품질도 전혀 불만 없었고 블루투스로 음악 감상을 할 때도 전혀 문제 없었어요. 이제 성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스냅드래곤 팔공일에 삼 기가 램이죠. 빠릿빠릿해요. 부드럽고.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. 이게 이백사십구 불이잖아요. 이백사십구 불이면 다른 거에선 중저가형, 메이저 업체에서 중저가형을 살 수 있는 가격에 하이엔드 스펙을 살 수 있다. 물론 몇 년 된 스펙이지만 이라는 게 강점인데, 이 정도의 부드러움은 사실 요즘 어떤 중저가형 휴대폰을 사도 다 이 정도는 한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이게 이백사십구 불이 가성비가 좋다고 차별화가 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과연 있을까 하는 거예요. 물론 쓰리디 게이밍을 할 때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. 당연히 지피유도 강력하고 씨피유도 강력하니까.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 우리가 비싼 휴대폰에 기대하는 그것들이 있느냐. 일단 첫 번째, 와이파이 에이씨 지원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오 기가 랜 지원 안 되고 기가비트 랜, 기가 와이파이 지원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퀵 차지 지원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이십오 밀리미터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려요. 굉장히 느린 수치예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엔에프씨 안 들어가 있어요. 요즘 더더욱 많이 쓰고 앞으로 안드로이드 페이, 안드로이드 페이가 들어가면은 더더욱 많이 쓸 텐데 엔에프씨를 정말 꾸준히 빼, 빼고 있죠. 그런 단점들이 있어요. 카메라 안 좋은 건 아까 말씀드렸고, 이런 거를 감수했을 때 이걸 과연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저는 들어요. 물론 배터리는 그럭저럭 가는 편이에요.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. 좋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뭐 그냥저냥 평범한 수준의 배터리라고 할 수 있죠. 이 정도 가격에서는, 이 정도 가격과 크기에서는. 그래서 이게 이백사십구 불이면은 중국 폰에 항상 기대하는 게 가성비인데, 그 가성비를 갖다가 디자인이나, 물론 디자인은 굉장히 중요한 파트예요. 하지만 디자인이나 성능만, 스펙 시트에 적혀있는 성능만 가지고 파-, 판단하시면 안 돼요. 딱 지불한 가격만큼만 드립니다. 중국 폰도 그렇고 세상에 그렇, 대부분 항목들이 그렇듯이 딱 지불한 가격만큼만 드리는데 원플러스 X도 예외는 아니에요. 딱 이백사십구 불만큼의 성능이라는 거예요. 단순히 디자인이 이뻐서 스펙 시트에 좋다고 해서 이게 메이저 제조사의 이백사십구 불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의 가치를 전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이 되겠습니다.
자, 이백사십구 불로 봤을 때 나쁜 전화기는 아닌데 정말 놀라운 가성비를 기대하시던가 하진 말아주셔요. 그냥 딱 그 정도의 그냥저냥 쓸만한 휴대폰이 OnePlus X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. 끝!